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 마감, 코스닥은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코스피에서 그 외국인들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이 개인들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백 포인트를 다시 넘었습니다. 아, 지난주에 삼천이백 포인트 넘었다가요, 또 잠시 미끄러졌다가 다시 또 삼천이백 포인트를 넘었었는데, 우리 시장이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무렵에 삼천삼백십육 포인트, 이게 사상 최대 고점입니다. 어, 그때 잠시 올랐다가 계속 아래쪽에 있다가요, 어, 다시 지금 그걸 갖다가 올려가려고 하고 있는데, 조만간 삼천삼백십육 포인트 넘어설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 주식시장은 어, 새로운 역사를 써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이유 뭐 다 알고 계시죠? 돈이 많이 풀려서 그렇습니다. 뭐 이유는 뭐 지겹게 들으셨기 때문에 잘 아실 건데, 어, 지금 시장이 이렇게 나가는 가운데서도 조금 허탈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어떤 것이냐면은, 남들은 수익이 났다 그래요. 어, 그런데 나는 변화가 없다, 오히려 지금 마이너스다, 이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음, 여기 수익매매 이쪽으로 보시면, 어, 이렇게 딱 해서 이 아래쪽에 이런 종목들은 물론 뭐 이 종목들이 처음부터 여기 있었던 건 아니고요. 어, 한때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요 세력들이 들어와서 요 위쪽에 있었던 그런 종목들인데, 어, 여차여차 시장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다시 이렇게 내려간 그런 종목들이 여기에 모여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 이거는 뭐 시장에 지금 돈이 많이 들어와서 극과 극을 이런 종목들과 다시 극과 극을 달리고 있는 그런 종목들인데, 내가 보유한 종목들이 뭐 요 가운데 있다면 참 좋을 건데, 또 이 가운데 이쪽에 있다 손 치더라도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쪽에 있는 종목도 올라가는 건데 중간 어디점에 내가 끊어 먹어봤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 나머지 이 올라간 부분은 나는 이미 끊어 먹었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내가 좀 더 들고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어 그때 한번 수익이 안 나다가 한 몇십 프로 정도 수익이 나니까 이게 웬일인고 싶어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laughs> 어, 수익 보고 팔아봤죠. 어, 그랬더니 그게 칠십, 팔십 퍼센트 올라가서 이렇게 에이 괜히 팔았다 해서 남들은 수익 나는데 빨리 파는 바람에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남들은 다 간다는데 내 종목은 오히려 하락 추세에 머물러서 가지 않는 그런 종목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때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일단은 이유야 어떻든 간에 뭐 더 들고 있어야 되는데 뭐 빨리 파는 바람에, 아니면 내가 종목을 들고 있었는데 하필 내가 있는 종목들은 오히려 떨어지기만 하고 안 가는 바람에 이렇게 뭐 여차 여차해서 나는 좀 남들은 돈 버는 것 같은데 소외됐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그런 경우라도 어, 함부로 그냥 막 돈을 갖다가 이때 빼바꾸면 큰일 납니다. 차라리 모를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좋습니다. 그럼 돈을 좀 빼바꾼다 하더라도 어디에 내가 빼바꿔야 되느냐. 이런 종목들은 지금 이미 세력들이 현재 이탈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고, 또 내가 물려 있다 손치더라도 추가 투입을 하지 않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이미 내가 어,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수익이 지금 많이 나 있는 상태고, 그러면은 절대 시장의 소외에 대한 어떤 소외감 이런 그 가지지 않겠죠. 내가 들고 있는데 뭐. 근데 이런 것이 내가 들고 있었습니다만은 내가 중간에 빨리 파는 바람에 남들은 뭐 몇십 프로 수익이 났다는데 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짧게 먹고 팔아서 아씨 다시 살까? 이런 또 고민을 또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 이렇게 샀을 때 또 오히려 떨어지게 되면은 또 괜히 샀다 차라리 들고 있다가 좀 더 떨어졌을 때 사지 또 이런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역사이클을 타지 않고 차라리 내가 종목을 들고 있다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있는 게 낫다 그랬죠. 그런데 그러면은 그 가운데에서도 지금은 그것도 손치더라도 앞으로 내가 좀 뭐 들고 있는 거 분할로 좀 더 매수를 해서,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다음 기회를 좀 노려볼 만하고, 또 돈을 챙겼다 그러면은 어떤 데 좀 챙겨야 되는가 생각해 본다면은, 아, 여기 거 덤벼야 되는 거죠. 여기 있는 거, 이 여기 있는 것들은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브레이크 걸리고 난 다음에는 빨간 신호를 주지 않습니다. 그런 종목 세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뭐 에이제이 네트워크스 이런 종목들도 보면 이거 브레이크 걸렸잖아요. 그렇죠? 이 이후에 뭔가 총쏠 어떤 걸 기다리는 거죠. 언제 총을 쏠까 그렇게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아무거나 막 누르고 있습니다. 에스올 같은 경우도 지금 다시 요때 새로 시작하면 지금 현재 뭐 상황을 봤을 때 사실은 총 쏴야 되는 이 구간이잖아요. 음, 추가 매수해서 뭐 기다리던가 아니면은 뭐 에라 모르겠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총 쏴봐야 되겠다 이렇게 총을 쏠 수가 있죠. 뭐 디와이 뭐 이런 종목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것도 그때, 어, 총을 그때 세력들이 들어왔고 기다려야 되는 건데 특별한 조정 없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뭐 이런 것도 뭐 조정이 없으니까 한번 땡기나 보던가.
또 그리고 뭐 아이스 동스 이 종목도 이 브레이크 걸렸잖아요. 이 이후에 지금 총을 쏠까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 총을 쏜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여기 여기 있는 거 총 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반성을 해야 되겠죠. 이거는 지금 택도 없는 거고요. 돈이 빠져나가는데 왜 쏩니까? 그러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고. 이렇게 들고 있다 그러면 참 좋을 건데 들고 있으면은 수익이 나는데 무슨 수익을 느낄 틈이 없죠. 근데 어, 수익을 느끼는 이유는 빨리 팔아서 그래서 수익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단 팔았다 그러면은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인도 땡중 이야기 했다 아닙니까? 동전, 금, 어, 은, 금 이런 거 이야기 했잖아요. 내가 판 것에 대해서 만족할 수 있어야 된다. 이면 챙긴 거에 대해서 어떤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미 지나간 거는 지나간 거고 신규로 들어간다면 어디로? 여기에 꼽아야 됩니다. 여기. 이 종목 지금 세빌렸습니다. 살만한 게 없는 게 아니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 사두면 여기 있는 것들이 다음에 또 이렇게 올라가서 또 이렇게 기회를 갖다가 또 새롭게 맞이를 하게 되는 거지. 이거 남들 돈 번다고 조급한 마음에 어, 팔았던 거 다시 되산다든가, 그래서 오히려 샀더니 또 물려서 역사의 글에 걸려버리고, 또 그리고 이런 것들은 좀 비싸서 못 살 것 같고, 이거는 뭐 샀더니 많이 싸서 고점 대비 싸서 샀더니 정말로 세력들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또 기약 없는 세월을 또 언제 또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고, 이렇게 한번 잘 가다가 삐끗하면 정말로 엉망으로 갑니다. 그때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챙겨 먹은 거는 챙겨 먹은 그대로 만족을 하고, 항상 모르면 기본으로 딱 들어와서 가만히 있던가, 그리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항상 내 정해진 원칙대로 여기서 상승 추세 평범이면 항상 여기서 뭔가를 계획을 하고 도모를 해야 되는 거지, 어, 다른 데서 뭐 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또 시장에 간다고 해서 어, 저한테 자꾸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원칙을 바꿔서 뭐 하려고 하는 분들. 제가 정해진 원칙은 아주 뻔합니다. 여기 이런 거는 뭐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원칙. 예를 들어서 여기 뭐 하락 반전 신호가 여기 있었더라면, 브레이크가 걸렸더라면, 그러니까 브레이크 걸린 이후에 다시 어떤 요 기간 고려해서 적당하게 총 쏘아보는 거, 요거 요때 총 쏘는 거 요거 이야기했었습니다. 또 그리고 요 파란색 두 개 있으면 그 이후에 다시 수익 매매 신호 녹색으로 뜬다면 그건 짧은 매매로서 딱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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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그리고 이제 유-, 굳이 또 편법을 조금 이야기한다면 브레이크 걸리고 안 올라갔는데 예를 들어서 뭐, 뭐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예술 이런 게 있을라나? 그러니까 그렇지. 뭐 브레이크 이렇게 걸렸는데 주가가 다시 이렇게 떨어지 요런 부분이 있잖아요. 요런 부분. 이것도 총 쏴야 되는 못 샀단 말이에요. 어, 지금부터 한번 쏴볼까? 이런 것도 뭐 쏴볼 수가 있죠.
이거 지에스 리테일 한번 볼까요? 이런 거 보면 아, 이거는 맞죠? 요거, 요거 요때 총 사야 되는 거잖아요. 요때 총 사야 되는 거, 그죠? 그, 그 이후에 다시 총 쏠까 생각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총 쏘는 위치가 딱 정해져 있다니까는요. 근데 어, 그런 위치 같은 거 다 까먹고 자꾸 계획을 변경해서 어, 종목을 갖다가 조급한 마음에 막 이래 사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그럼 그 이전에 어, 무엇을 내가 반성을 좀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거 이래 많이 갈 때 더 들고 있으면 이만큼 갔을 건데, 내가 중간에 여기서 끊어 먹어 가지고 요것밖에 못 먹은 거, 남들은 한 이백 퍼센트 이렇게 먹을 때 아니면 칠십, 팔십 퍼센트 먹을 때 나는 이십, 삼십 퍼센트 밖에 먹지 못하고, 분명히 여기 빨간색 파란색 비교하면은 충분히 보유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순환매매 관점으로 들어가서 보유를 했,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오르니까 기분에 취해서 그 현금만 챙겨보려고 빨리 차익 실현한 거. 그래서 내가 현금을 들고 있고, 현금을 들고 있으니까 또 새로운 종목 매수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내가 왜 그렇게 빨리 팔았는가 이런 게 대한 어떤 반성과 복귀가 이루어지고, 두 번 다시 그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런 거는 하나도 안 하고 단지 자꾸만 내가 어떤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주식을 사서 지금이라도 수익을 내야 되고 뒤처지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그거는 지금 그거 약간 좀 눈이 돌아간 상태라 보시면 돼요. 눈이 돌아갔다. 그러니까 광기, 거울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자기 눈을 똑바로 쳐다보라고. 선량한 눈빛인지 아니면은 욕심에 지금 쩔어가지고 있는 눈빛인지 자기 자신을 보면서 좀 더 객관화해서 자기 눈을 똑바로 쳐다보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생각해도 어느 순간 정신 바짝 차리고 어? 제정신이 아니네 싶다면은 스톱하는 겁니다. 기다렸다가 정신 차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보니까 광기에 탐욕에 눈이 서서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빠져들어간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이게 눈 들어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이제 꼴랑 삼천이백 포인트까지 와 있는데 눈 들어가가지고 이거 정신을 못 차리고 벌써부터 뭐 스텝 꼬이면은 이거 나중에 돈 언제 벌라고 그럽니까? 오천 포인트, 만 포인트 아니면 뭐 언제 어디만큼 갈지는 몰라도 최대한까지 우리가 어, 뽑아먹고 정상적으로 놀러 가려면 정신 바짝 차리고 가야 되는데, 이제 좋게 시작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스텝 꼬이고 좁게 묶고 내가 만족했다가 아이고 내가 새로 들어가야지 탐욕에 눈이 멀어서 정신 못 차리고 하면은 아, 그동안 십몇 년 공부한 게 다 어디로 갔냐고 이게.
뭐 공부를 왜 했냐고. 안 그렇습니까? 어, 정신 바짝 차리고 지금 다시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텝 그동안 배운 거 쭉 기본기를 다시 생각하면서 내가 미친 것 같으면 그걸 쳐다보고 정신 차리세요. 그 딱 사진 하나 찍어놔라. 그 휴대폰 가지고 자기, 자기 사진을 찍어 넣어서요. 내가 지금 탐욕에 쩔어서 눈이 돌아갔을 때 내 눈이 이래 생겼다는 걸 스스로 기억을 꼭 하라고요. 그렇게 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자기 객관을 자꾸 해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우리가 스텝 안 꼬이고 최대한 먹고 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정신 바짝 차립시다. 자, 세력들이 오늘도 이렇게 매집을 했어요. 좀, 좀 조정이 되면 참 좋은데 계속 고점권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매매할 종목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닙니다. 세 삐렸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세 삐렸습니다. 있어요. 자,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거 좀 보도록 합시다. 지에스 리테일. 요새 유통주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도 이래 유통주 오늘 문득 보니까 제법 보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유통주 그동안 많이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유통주. 이제 뭐 조금 이렇게 올라가는 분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유한 유통주를 보니까 저도 많이 물려가지고 있더라고. 그래서 어, 오늘은 유통주는 팔지는 않았어요. 다른 거 하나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물렸던 것 중에서 보니까 홀딩스가 좀 물렸더라고. 그거 하나 팔아서 현금 챙겨놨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을 좀 넣으려고 챙긴 거고요. 그래서 지에스 리테일 같은 경우는 어, 이때 내가 총을 못 쐈다. 총을 충분히 쏴도 되죠. 못 쐈다 그러면은 앞으로 수익 매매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먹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예전에 왔는데 지금 지하철 파버렸죠. 새로 하죠. 그, 그 브레이크 걸릴 때까지 새로 기다리면 되는 거고. 그래서 브레이크 이후에 총 쏴볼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근데 요거는 이제 내가 이 종목 처음 볼 때 이야기이고, 나는 이때 봤단 말이에요. 이때 총 쏴봤단 말이에요. 그거 어째 돼요? 이때 총 쐈단 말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아, 기다리면 되죠. 뭐 어때서 기다리면 되죠. 그렇죠? 이때 총 쏴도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총 쏴한 거는 차라리 다행스럽다 생각해야죠. 예전에 그 이 차 전지 이럴 때 꼭대기 있을 때 이때 총 쏴면 기다려도 답이 없지만 총을 잘 쏘면 어, 또 다시 이런 기회가 생긴다 이 말입니다. 자, 코오롱. 그래, 이런 거 총 쏘면 안 되지. 이런 거를 갖다가 내가 총 쏴야 된다. 이거는 나와야 됩니다. 절대 지금 이 뭘 보고 지금 들어갑니까? 앞서 본 종목과 이, 이 종목과 이 종목은 전혀 다른 종목입니다. 이건 총 쏘면 안 되겠죠? 현대백화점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보유죠, 보유. 빨간색 훨씬 더 많잖아요. 좀 헷갈리면 이거 보면 되죠. 헷갈리면 색깔 좀 지우면 됩니다. 아, 색깔 좀 어때요? 색깔 좀 지우니까 빨간색이 맞습니까? 파란색이 맞습니까? 이거 들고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이걸 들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현대백화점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성해야지. 이 종목만 지금도 들고 있다 그러면 아주 해피하게 들고 있겠지요. 첫 번째 브레이크 건 이유, 이 어디 정도에 총을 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때 지금 수익이 나서 오만 원, 팔만 원 가면은 수익이 제법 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 있겠죠. 그럼 굉장히 기분 좋게 들고 있겠죠. 근데, 어, 이 빨간색 이름 많고 한데 나도 현대백화점 들고 있었는데 뭐 중간에 아무 때나 육만 원대 팔아 묵었단 말이에요. 이십 퍼센트 수익 내고 팔아 묵었단 말이에요. 이때 끊어 묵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금이 있거든. 그러니까 현대백화점 다시 들어가려 하니까 이제 겁이 나서 못 들어가겠거든. 그러니까 또 다른 거 없나? 현대백화점처럼 이십 퍼센트 물거 없나? 이거 자꾸 기웃거리고 있다니까. 아, 내가 언제 그런 거 가르쳤어요? 내가, 내가 언제 그런 거를 가르쳤습니까? 왜 가르치지도 않은 걸 가지고 창의적으로 혼자 막 판단하고 막 그러냐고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거 자기 눈을 사진 찍으라고 지금. 그게 탐욕의 쩐 눈입니다. 욕심이 지금 넘쳐나는 눈 상태라고. 알겠습니까? 그 현대백화점 들고 있으면 지금 들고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고, 어디 중간에 팔아야 되냐고 팔 길이 없는데 판다 그러면은 그건 하나 있죠. 어, 수익매매를 봤을 때 요때 들어가서 요때 파는 거는 이거는 뭐 정상적이다 봐지죠. 그렇죠? 근데 수익매매 이때 사서 뭐 중간에 아무 때나 파고 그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자기 통제, 자기 통제권을 갖다 상실하면 망합니다. 우리 그 전투기 조정하다 보면은 뭐 중력의 몇 배를 견딘다라고 이야기한다 아닙니까? 하죠. 그 한 번씩 뭐 전투기 관련해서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그 조종사들 뭐 이래 비행기가 급선회할 때, 급하게 움직일 때 사람들 눈 돌아가고 정신 잃는 그런 모습들 보죠. 그래서 전투기 조종하다가 정신을 잃게 되면은 그건 땅으로 처박혀 가지고 죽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주식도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지. 아, 꼴랑 이제 시장이 이만큼 올랐는데 벌써 정신이 막 이렇게 혼미해져 가지고 헛다리 짚거나, 아, 이거 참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자, 현대홈쇼핑 어떻게 됩니까? 보유지, 보유. 이거 보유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내 지금 현대홈쇼핑 들고 있었는데 팔아먹어가지고 이십 퍼센트 벌어먹고 망했다. 아, 이거 뭘 보고, 이거 뭐 수익매매 들어가서 뭐 수익매매로 팔마 되는데, 원칙 없이 들어가서 원칙 없이 나와서 운, 운이 좋았던 거지. 그런 운이 계속 있을 것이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
호텔신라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야 되죠. 음, 기다려야 됩니다. 브레이크 걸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자, 수익 매매 보면은 좀 있습니다. 어, 지금 요쪽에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것들. 여기는 우리가 조금 그래도 뭐 내가 돈이 좀 있다 하면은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여기를 좀 살펴봐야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좀 더 기다려야 되는 거고 대충 그렇습니다. 시장이 조금 이렇게 오르니까 아, 제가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저한테 지금 메일이 좀 와요. 제가 그런 사실은 메일로 여러분들께 조언을 해드리지 못합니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인 일 대일 투자 상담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못합니다. 근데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왜 꼭 이때까지 십몇 년간 어, 열심히 공부해놓고 가르쳐준 대로 안 하고 왜 실컷 열심히 해놓고 원칙을 갖다 다 까먹어버리냐고. 그런 것들 있죠. 우리가 뭐 격투기 대회 나가도 격투기 대회 나가도 배운 기본기를 가지고 싸워야지. 이 기본기를 까먹게 되면은 막 싸움이 됩니다. 막 싸움. 그 운이 운빨로 싸우는 게 된다고. 실컷 그렇고 공부해놓고 기본도 잘 만들어 놨는데 왜 운빨로 싸웁니까? 이런 장비도 얼마나 좋, 좋습니까? 우리가 보유한 장비가 이런 이런 이 지금 현재 타임세버라는 이런 장비들, 이 장비가 이 보통 장비냐고. 이게 딱 쳐다보면은 막 알 수 있는 우리 이런 장비들 고점권이라고 분석되고 이런 장비들이 우리가 들고 있는 장비가 보통 장비입니까? 그리고 시장 이 뭐 이 흐름들 이렇게 알아가는 거 이게 지금 우리가 이 보통 기술이냐고. 이런 첨단으로 치면 최첨단 기술을 가지고서 짝다리 짚고 헛다리 짚고 아 탐욕에 눈이 멀어서 그동안 배웠던 거 한 방에 다 날리 가시는 분들 보니까 굉장히 참 마음 아프기도 해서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실패할 때가 아닙니다. <laughs> 정신 바짝 차리세요. 지금 마지막입니다. <laughs> 진짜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입니다. 두 번 연습할 기회 없습니다. 앞으로 몇 년이 되든 웃자다가 최대한 뽑아먹고 나와야지. 여기서 연습해서 다음에서 잘해야지. 아휴, 공부 되던 거 헛탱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사진을 찍으세요. 자꾸 헛다리 짚고 헛된 생각을 한다고 사진 찍어서 스스로 얼굴을 가만히 쳐다보라고. 자기 눈을 쳐다보라고. 지금 어떤 눈 상태인가. 좀 객관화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